생명의 향기, 사랑의 향기,
저는 이제 친한 분들은 집에 가정에 방문하게 되잖아요.
백 퍼센트 천연의
근데 그 방문한 집의 욕실을 보면 그 사람의 그런 품격을 저는 그 딱 이렇게 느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그걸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어 가끔가다 이제 깜짝 놀라는 경우도 있죠. 그 옷도 좋은 거 입고 가방도 좋은 거 들고 항상 맛있는 거 같이 먹으러 다니고 이러는데 집에를 딱 가봤는데 욕실을 들어가 보고 깜짝 놀랐어요. 뭐 지저분한 거는 둘째치고 굉장히 산만하고 어설프고, 우리가 욕실의 품격을 높이는 순간 삶의 깊이가 달라진다. 제가 이제 이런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데, 우리가 뭐 금으로 된 변기를 만들고 금으로 된 욕조를 만들고 이런 것만이 품격 있는 욕실이 아니에요. 근데 이 작은 공간의 변화가 어, 당, 정말 여러분들의 일상을 굉장히 더 풍요롭게 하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몸이 필요할 때 자연스럽게 목욕하는 거 떠올리잖아요. 그래서 목욕은 단순하게 이렇게 청결의 개념을 넘어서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는 치유의 시간이거든요. 그러면 욕실은 치유의 공간이라고, 회복의 공간이라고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셔야 돼요. 남편분들도 그렇고 자제분들도 그렇고 하루의 피로를 풀 수 있는 공간이 욕실이거든요. 치유의 공간, 회복의 공간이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어 이렇게 좀 제품 정리도 좀 잘 해놓으시고, 되도록이면 우리가 좀 다른 거에서 아끼더라도 인공향에 가득한 합성 계면활성제, 유해의심, 화학 합성 물질로 분류된 그런 것들이 들어간 그런 계면활성제로 쓴 그런 목욕용 제품들 좀 다 치우고, 이렇게 꼭 저희 제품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좀 건강한 그런 샴푸나 트리트먼트나 body wash나 이런 거를 쓰-, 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욕실에다가 에센셜 오일하고 뭐 꽃수하고 뭐 body oil 같은 거를 갖다 놨어요. 저 욕실은 건조해요. 이렇게 그 항상 제가 깨끗하게 정리도 하고 문을 열어놓기 때문에 뭐 습기가 차거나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욕실 관리 잘 하셔서 에센셜 오일 같은 거 이렇게 놔두시고 body wash에 두세 방울 섞어서 이렇게 뭐 마사지 해주시고 그러면 지친 몸과 마음을 회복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
아로마더.